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축복하신 참 좋은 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보는, 그래야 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 오늘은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다라는 제목으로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 전후좌우 이렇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수만이 소망입니다 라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수만이 소망입니다. 예수만이 소망입니다. 아멘. 아, 며칠 전 아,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님이 아, 선거법 위반으로 어, 구속이 되셨어요. 이 구속의 사유가 아, 증거인멸, 어, 또 도주의 우려가 있다. 아, 참 그 소식을 들으면서 마음이 아, 참 답답하고 아, 참 참담한 그런 심정이 느껴졌습니다. 아, 많은 기독교인들, 어, 이제 아, 기독교인들은 정치와 교회는 분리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은요, 교회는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에 대해서 진리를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 음? 여러분, 성경에 다윗이 밧세바를 보고 욕정에 사로잡혀서 죄를 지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갑니다. 당신 죄 지었소. 하나님 말씀 들으시오. 여러분, 이것은 정치에 관여하는 행위가 아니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한 겁니다. 이 손현보 목사님도 동성애를 반대하고 차별금지법을 이제 통과돼서는 안 된다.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제 말하였고, 또 그것을 지지하는 또 후보자를 호감을 표시했던 거죠. 여러분, 제가 그런데 이것을 떠나서 정말 기가 막혔던 것은 우리 대한민국에 최근에 서울에서 초등학생들을 유, 유괴하려는 그 시도들이 있었잖아요. 유괴범들이 세 명이 붙잡혔어요. 그 사건 이후로 같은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범인 세 명에 대해서는요, 한 명은 영장을 청구하지도 않았고 두 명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했는데 어, 기각이 됐어요. 도주 우려가 없다. 증거인멸의 어, 위험이 없다.
참 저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범죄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국의 학부모들이 떨고 있고 모방 범죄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장난이었어요. 그러니까 도주 우려가 없다. 어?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세상을 어, 바라보고 있노라면 참 절망이다, 아, 위기다, 아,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항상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는 겁니다. 홍해 앞에 맞닥뜨렸던 이스라엘 백성들, 뒤에는 애굽의 바로의 엄청난 군사들이 막 진격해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위기죠. 절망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 사면초가의 위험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에스더 때 하만의 위협으로 인해 가지고 어, 유대인들이 몰살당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 그 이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더니 여러분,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잖아요. 또 다니엘도 어, 이 간신들에 의해 가지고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자 머리터럭 하나도 상하지 않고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남았고, 여러분, 대적들이 오히려 사자굴에 던져지는 대역전의 아, 이제 아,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나라가 분명히 위기라고 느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것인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나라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우리가 그 은혜를 체험하고 그 대반전의 역사의 증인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요, 우리는 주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을 늘 잘 봐야 됩니다. 아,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물고기 두 마리와 아, 떡 다섯 개로 장정만 오천 명, 어, 뭐 어린아이, 또 여인들, 또 노인분들까지 합하면 한 이만여 명의 사람들을 먹이시고 열두 강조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기적을 맛보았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막 흥분했습니다. 환호했어요. 야, 이분이야말로 우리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 되실 분이다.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보시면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예수께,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하면서 막 환호하면서 다음 절 십오 절을 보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백성들이 이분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야 될 분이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붙들어서 왕으로 지금 막 삼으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뭐 우리 유성구 주민들이 여러분을 딱 붙들고 어, 이분이야말로 우리 유성구의 구청장이다. 그래가지고 구청장으로 뽑아주겠다. 막 난리가 났어요. 얼떨떨하겠지만 우리 같으면 야, 어? 내가 구청장이 되겠다. 어, 혹시라도 그런 소망을 좀 갖게 되지 않습니까? 인생에서 이런 기회가 오게 된다면 사람들은요, 이거는 엄청난 출세의 기회라고 아, 생각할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사람들이 예수님 붙들어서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아, 좀 잘못 나왔는데요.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셨어요. 어. 무리를 해산시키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야, 너희들 빨리 갈릴리 호수 건너가서 어, 저편으로 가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혼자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동하셨을까? 그것은 예수님의 생각과 이 제자들의 생각이, 다시 말하면 우리들의 생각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이것을 기회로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께는 이것은 유혹과 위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어주십시오 라고 막 백성들이 붙들고 어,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실패할 수 있는 어, 엄청난 위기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마 이것을 기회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야, 이제 주님이 왕으로 등극하실 때구나. 응? 주님이 왕이 되시면 나는 어떤 자리에 앉게 될까? 적어도 나는 그래도 요 위치에 이 장관 자리는 나에게 시켜주시겠지? 아마 그런 마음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있었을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것을 아셨죠. 그래서 제자들을 재촉하신 겁니다. 어, 정신 차려라. 그리고 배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라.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높아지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사람들이 환호하는 그때가 여러분 인생의 위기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어, 네, 이게 좀 빠졌는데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막 칭찬해주면 내가 교만에 취합니다. 그래, 내가 그래도 이 정도 사람이 되지. 여러분, 교만에 취해서 넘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성도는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곳으로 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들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위기라고 생각할 때에 어떤 일을 떠올립니까? 사업이 부도나고 어, 누가 다치고 인생에 큰 어려움이 왔을 때를 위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환호와 칭찬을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십시오. 헤롯왕이 어, 단상에 올라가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연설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유대인들이, 그 연설을 들은 유대인들이 뭐라고 하느냐? 야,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막 엄청난 칭찬을 지금 해대는 거죠. 그랬더니 헤롯이 교만해졌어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님의 사자가 이 헤롯을 쳐서 벌레가 그를 먹어서 헤롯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 성도는 내 생각에 취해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백성들이 왕을 삼겠다고 할 때에 그것을 기회로 삼지 않으셨어요. 이십삼 절에 우리 주님은 무리를 다 보내셨어요. 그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고난과 위기 앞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가 인생의 칭찬과 엄청난 격려 앞에서도 우리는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하고 깨닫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서 결코 교만함으로 넘어지지 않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우리 주님은 고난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교역자 회의를 참석했더니 친한 목사님이 저를 붙들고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나는 요즘 뉴스를 안 봐. 어? 나는 요즘 뉴스를 안 본대요. 보고 있으면 너무나도 답답해. 그냥 아주 가슴이 터질 것 같다고요. 어떤 목사님은 야, 그 정도 갖고 그러냐? 나는 우울증 걸릴 것 같아. 제가 뭐 위로한다고 한마디 건넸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세요. 욥기 이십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 욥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여러분, 주님은 온 세상을 감찰하시고 다 보고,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결코 의인이 당하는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에요. 언젠가 될지 알 수 없지만 악인의 심판의 날은 반드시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여러분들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악인의 형통함 때문에 주저앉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악인의 형통함은요, 곧 사라지는 풀과 같고 안개와 같은 거예요. 그렇기에 오늘도 소망을 갖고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는 주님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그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자들은요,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사람들이 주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왕이 되신다면 우리는 어떤 위치에 앉게 될까 들뜬 마음이었어요. 이런 들뜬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은 재촉하셨죠. 어. 그리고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산에 올라가셔서 어, 기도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제자들이 주님 명령을 따라 호수를 건너갑니다. 그런데 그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풍랑이 제자들을 덮쳤다는 거예요. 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고기잡이 배로 잔뼈가 굵은 거기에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타고 있었어요. 이들은 어부였습니다. 바다를 잘 알고 물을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보십시오. 거센 바람으로 인해 가지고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님 말씀 붙들고 순종해서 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말씀에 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거센 풍랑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지금 죄악의 길, 어, 불순종의 길을 가다가 풍랑을 만난 것이 아니라 순종의 길을 가다가 여러분 고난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제 개인적인 해석입니다만 아마 우리 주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제자들에게 이런 좀 거센 풍랑을 주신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성경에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더니 여러분 어려움이 있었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땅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명령하여 순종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랬는데 풍년이 찾아올 줄 알았는데 찾아온 것은 기근이었어요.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기근이 들었는데 기근이 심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순종하며 갔는데 축복이 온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기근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갔는데 오히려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야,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지 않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지 않으시는구나. 이런 섭섭한 마음이 우리 안에 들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 제자들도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제자들이 이 고난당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고 그들을 내팽겨 두시고 돌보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산 위에 올라가셔서 그 기도의 현장에서 제자들의 그 고난당하는 모습을 주님께서 보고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성도가 당하는 그 고난의 현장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풍랑을 만나가지고 힘겹게 그냥 노를 젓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 힘들었구나. 어? 애썼다. 내가 다 알고 있어. 주님이 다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분명한 것은 이 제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어, 마음속에는 정말 뭐 절망적이고 위기가 있고 그런 마음이 들지만 주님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서 반드시 이 일을 잠잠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갖고 상황 속에서도 이 정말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이 믿음으로 여러분 굳건하게 인내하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제자들이 풍랑과 힘겹게 싸우는 것을 보고 있는 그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밤 사경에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이 밤 사경은요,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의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제자들은 아, 밤새 풍랑과 아, 싸웠죠. 열심히 노를 지으면서 그리고 살기 위해서 노를 지음, 어, 저으면서 아마 온몸의 진이 아, 다 빠졌을 거예요. 어쩌면 그 순간에는 자포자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되었구나.
저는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아니 왜 예수님께서 조금 더 빨리 와주시지, 어, 이렇게 밤 사경까지 어, 그 시간이 다 되어서야 제자들을 구하러 어, 내려오셨을까? 왜 하필 밤 사경이었을까? 여러분, 밤 사경은요, 가장 어두운 때라고 합니다. 동시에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그 시간이라는 것이죠. 어부들로서 살아왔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모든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안 되는 그 시점이었어요. 육체적인 모든 힘을 쏟아부어서 어, 노를 저었지만 더는 어찌해볼 수 없는 그 한계의 시간이 바로 밤 사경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 어, 구명 튜브를 던지면 가장 좋지만 우리가 막무가내로 뛰어들어서 그 사람을 구하려고 했다가는요, 어, 도리어, 어, 오히려 둘 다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그 사람을 온전하게 구하는 방법이 어, 이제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사람이 물속에서 어느 정도 힘이 빠졌을 때 아, 그때 들어가서 이 사람을 구해내는 일이라고 합니다. 예, 그때 이 물에 빠진 사람이 힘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기운이 어느 정도 빠졌을 때 접근해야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인생의 위기에 빠졌을 때 사람은요, 무엇이든지 막 움켜, 움켜쥐려고 합니다. 막 몸부림치죠. 그래가지고 더 큰 막 위험, 위험을 초래하기도 하잖아요. 이때는 아무리 주님이 부르셔도 귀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내 생각, 내 판단대로 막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모든 힘이 빠질 때가 있죠. 야, 이제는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 어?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때가 되어서야 주님을 찾기 시작하면 그때 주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힘이 다 빠졌을 때 역사하시느냐? 어? 내 힘으로 했다라고 자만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칠 장 이 절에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두고 사람들을 소집합니다. 삼만 이천 명이 모여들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많다고 그래요. 이만 이천 명이 떨어져 나갑니다. 만 명이 남았어요. 그래도 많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삼백 명이 남게 됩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왜 하나님께서 삼만 이천 명 중에 삼만 명을, 아, 삼백 명만 남겨두고 다 가게 하셨느냐? 사사기 칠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내 손이 나를 구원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구원했다. 이렇게 교만함에 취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한계까지 이렇게 기다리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도 한계에 다다랐을 겁니다. 그 밤 사경이 되었을 때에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위기와 풍랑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했는데도 안 되고, 내가 노력했는데도, 내가 계획했는데도 여러분 다 안 됐다고 한다면, 야, 이제는 주님이 일하실 때구나. 우리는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밤사경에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제자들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풍랑 가운데 찾아오신 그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잔잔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